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팔십이 세인 노박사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남성과 여성의 건강한 성생활을 연구해왔으며 제 자신이 팔십 대가 되어서야 깨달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묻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는 팔십 대인 지금도 사십 대 못지않은 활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십 대에도 매일 서는 이유, 오늘 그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의학적 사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비아그라 같은 약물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약물을 사용하면 당장 효과가 있을지는 몰라도 혈관을 일시적으로 확장시킬 뿐 심장, 혈압 등 부작용의 위험이 큽니다. 그리고 사용할수록 효과가 떨어지는 내성 문제도 발견됩니다. 무엇보다 비아그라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결해야 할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남성 기능 저하의 구십 퍼센트는 다음 세 가지 원인 때문입니다. 첫째, 혈액순환 장애. 둘째, 호르몬 불균형. 셋째, 심리적 위축. 이 세 가지를 해결하면 팔십 세라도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도 칠십 대 초반에는 힘들었습니다. 제 자신도 약물에만 의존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칠십오 세 되던 해 제가 아는 지식들을 제 자신에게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세 개월 만에 약물 없이도 정상 기능 회복, 전체적인 체력과 정신력도 크게 개선. 지금 팔십이 세인데도 매일 활기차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노박사의 오 단계 자연회복법 바로 오늘 여러분께 공개할 테니 꼭 따라해보세요. 노박사의 오 단계 자연회복법. 일 단계 혈관 청소 프로그램. 첫 번째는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특별한 걷기법과 온냉욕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삼삼 걷기법. 이 걷기법은 일반적인 걷기가 아닌 저만의 특별한 걷기법입니다. 삼 분간 천천히 걷기, 삼 분간 빠르게 걷기, 삼 분간 다시 천천히 걷기. 이것을 하루 삼 번 반복. 이 방법으로 혈관 내 산화질소 생성이 삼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온냉욕 비법. 매일 샤워 마지막에 삼십 초는 찬물, 그 다음 삼십 초는 뜨거운 물로 이렇게 마지막 일 분을 마무리하세요. 혈관의 탄력성이 놀랍게 개선됩니다. 이 방법만으로도 이 주 안에 혈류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 단계 호르몬 자연 증가법. 두 번째는 남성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높이는 방법입니다. 건강 수면법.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의 깊은 잠이 테스토스테론 생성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조명을 어둡게 하고 적당한 침실 온도 유지한 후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식사 금지. 이렇게만 해도 건강한 수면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연 흡수율 극대화. 단순히 아연을 먹는 것이 아니라 흡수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굴을 레몬즙과 함께 섭취하면 아연 흡수율 증가. 호박씨를 우유 단백질과 함께 섭취. 공복에 먹지 말고 식후 삼십 분 후에 섭취. 이렇게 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오십 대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삼 단계 골반 근육 강화의 비밀. 세 번째는 제가 개발한 특별한 골반 운동법입니다. 일반적인 케겔 운동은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제가 개발한 삼 디 케겔을 소개합니다. 삼 디 케겔 운동법. 기본 케겔 앞뒤 방향 오 초 조이고 오 초 이완. 좌우 케겔 양쪽 방향 골반을 좌우로 조이듯이, 상하 케겔 위아래 방향 항문을 위로 끌어올리듯이 각각 십 회씩 하루 삼 세트. 호흡법과 결합해서 조일 때 천천히 숨을 내쉬고 이완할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기. 이 방법으로 골반 혈류량이 오 배 증가하고 지구력도 크게 향상됩니다. 사 단계 스트레스 차단막 구축. 네 번째는 스트레스를 완전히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증가시켜 테스토스테론을 파괴합니다. 삼 분 명상법. 복잡한 명상은 필요 없습니다. 노박사만의 삼 분 명상법을 소개합니다. 편안히 앉아서 눈을 감기, 숫자 십부터 일까지 거꾸로 세기, 각 숫자마다 깊게 숨쉬기. 일에 도달하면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 삼 번 반복. 웃음 치료법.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 분간 의도적으로 웃기, 뇌에서 엔돌핀 분비, 스트레스 호르몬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면역력 증강 효과. 이 방법으로 스트레스 지수가 칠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오 단계 영양 흡수 최적화. 마지막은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이며 이 방법은 타이밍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먼저 필수 섭취 음식입니다. 아침에는 에너지 충전을 위한 견과류와 바나나, 항산화를 위한 녹차, 점심에는 오메가삼 섭취를 위한 연어나 고등어, 전립선 건강을 위한 토마토, 저녁에는 건강한 지방 섭취를 위한 아보카도, 혈관 확장 효과를 위한 석류 주스. 먹는다고 끝이 아니겠죠. 여기서 공개하는 비법, 흡수율 삼 배 증가시키는 법, 소화효소 활성화를 위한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잔, 삼십 번 이상 천천히 씹기, 혈당 조절을 위한 식후 십 분간 걷기. 이 방법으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영양소 흡수율이 삼 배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자신감 회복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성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 중 구십 퍼센트는 신체적 문제보다 심리적 위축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자신감 회복을 위한 노박사의 삼 단계 자신감 회복 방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과거의 성공 경험 떠올리기. 젊었을 때의 자신감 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매일 아침 그 기억을 오 분간 되새기게 합니다. 둘째, 작은 성취 쌓기. 어떤 운동이던 취미든 작은 목표를 하나하나 달성하세요. 성취감이 모든 자신감의 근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 자기암시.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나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그리고 파트너와 소통하세요. 솔직한 대화는 가장 강력한 치료법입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주변의 성공 사례, 주변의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땡땡님 칠십오 세, 오 년간 약물 복용했지만 저와 함께 세 개월 만에 자연 회복. 지금은 약물 없이도 정상적인 부부생활. 박땡땡님 육십팔 세, 당뇨 합병증으로 포기했던 분이지만 여섯 개월 만에 극적 개선. 혈당 관리도 함께 좋아짐. 최땡땡님 칠십일 세, 심리적 위축이 심했던 분 자신감 회복으로 전체적인 삶의 질 향상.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여러분, 팔십이 세인 제가 매일 아침 서는 이유를 아십니까? 사십 대의 활력을 유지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매일 이런 습관들을 실천하기 때문입니다. 하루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스스로 약속하세요. 이 영상을 매일 보시면서 하나씩 실천해 보겠다고. 그리고 다짐하세요. 꼭 해내겠다고. 이 주 후 에너지 증가를 느끼실 것입니다. 두 달 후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일 년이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증명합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매일 이 영상을 보며 의지를 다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다음에는 더 마법 같은 비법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노박사의 회춘명약. 구독과 알람 설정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